내가 영어 회화를 했는데 피곤하지 않다, 공부 제대로 안 한 거야.
아, 아, 아,
녹이 너무 많이 쓸어 있어서 그 녹대를 다 빼야 돼. 근데 저는 김 교수님 만나서 이 회화 뇌정지에서 많이 벗어났고요. 지금은 챗지피티랑 얘기했을 때 대충 알아들어요.
음,
예전에 아예 그게 아예 안 됐어요.
음,
벌써 이제 말씀하신 게 다 떠오르는 거, spend less도 떠오르고 spend 그 다음에 뭐 금액 나오고 on 그거 그거 다 떠올라 해서 내가 초보는 벗어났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기쁨이란 거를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예, 예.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영어를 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왕초보에서 이제 입이 트인다고 했을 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일단은 입이 트인다는 거는 뭐냐면 뭐가 없는데 트일 수가 없죠.
음, 예, 예.
유튜브에서 이제 영어 회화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막 이제 얘기하는 외국분이 계세요.
음,
제가 이렇게 들었어요.
음, 음, 음,
자막 없이 들었습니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알아듣겠더라고요. 왜냐면 천천히 말씀하셔가지고 계속 말을 하라는 거야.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내가 최소한 내가 뭔가 공부했을 때 그게 가능한 거야.
아,
초보들은 아무것도 없는데 뭘 말을 해.
맞아요.
듣지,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맞아, 맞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말이 트인다는 거는 틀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다는 거잖아요.
음, 음,
중요한 거는 암기라 생각합니다. 암기.
음, 음,
근데 암기인데 제가 요즘에 느끼고 있는 바예요.
음, 음,
암기인데 이제 처음에는 당연히 암기를 했을 때 우리는 어떤 공부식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문장에 대해서 떠올릴 수 있는 건데 그 문장을, 문장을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문장이 제 개인적으로 입에서 그 유창하게 나오는 게 중요하죠.
음, 음, 음,
그 얘기 뭐냐면 그 유창하게 나오는 거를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리딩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한글을 들었을 때 머릿속에 되게 빨리 외워요, 머릿속으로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안 듣고 말로 하려니까 잘 안 나와.
음, 음, 음,
이게 그러니까 입이 연습이 안 돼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제가 김재우의 영어회화 백을 했을 때 되게 힘들었던 게 이게 막 입이 내 맘대로 안 움직여, 안 움직여주는 거예요.
음, 음, 음,
특히나 어떤 거냐면 A로 시작하는 용어인데 액센트가 없었을 때 I'm afraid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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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I'm afraid가 안 되면 안 들려, 이게. 절대 안 들려. I can't afford to. 지금 좀 잘 되죠? 제가 쉽게 된 게 아니에요. I'm afraid가 안 된 게 계속 I'm afraid, I'm afraid, 음, I can't afford, I can't afford.
음, 음,
근데 이게 입에, 입에 딱 붙도록 연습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암기를 하는, 하는 거지만 이것이 내 입에서 튀어서 나오려면은 내 입이 훈련이 돼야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그 이거를 단순 암기가 아니라 이것이 내 입으로 훈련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데 그럼 그걸 언제 하냐?
음,
그냥 맨날 해야 되는데 그럼 그래서 인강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음, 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뭐 공부 방법도 할 때 또 말씀드리겠지만 인강을 들으면 그 순간의 뉘앙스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음,
저는 어떻게 듣냐?
그걸 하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그 문장을 음. 따라서 합니다. 그 뉘앙스를 생각하면서 내 입에 익숙히 붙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인강이 끝났을 때 세 번 들려주거든요.
음.
그때 똑같이 성대모사 하듯이 입에 붙여놓습니다.
음.
그래서 단순 암기가 아니라 내 입에 얹혀졌구나 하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 마인드로 이제 암기를 하는 거죠.
음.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한번 암기했다 하더라도 다시 뒤돌려서 또 복습을 해야 되고 복습했을 때 중요 포인트는 내 입이 훈련이 된다.
음. 음.
그러니까 I just want it to도 제가 쉽게 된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많이 하다 보니까 딱 덩어리로 내가 입에 익숙해진 거야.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순 암기가 아니라 내 입에 익숙해진 걸로 연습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딱 이거예요.
음.
내가 영어 회화를 했는데 피곤하지 않다. 공부 제대로 안 한 거야.
아.
영어 회화를 공부하면 좀 몸이 되게 힘들어요. 왜? 계속 말을 하고 이걸 훈련하는데 영어를 발음하고 문장을 하는 횟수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녹이 너무 많이 쓸어 있어서 그 녹대를 다 빼야 돼.
음. 아. 아.
그게 쉽지 않죠.
음.
근데 이거를 하는 게 중요하고 대신 이제 제가 김재우 영어회화 백 하다가 넘어와서 느낀 뭐냐면 당연히 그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웬만한 문장이나 상황들은 편하게 제가 그런 어려움 없이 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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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대표적인 게 이런 게 있는데, 야, 너, 너희들 어제 몇 시까지 밖에서 논 거야? 이러니까 새벽 세 시까지 놀았어. 그래서 너무 늦어가지고 뭐 할 수 없이 택시 타고 집에 왔어. 이러면 완기초분들에게는 너무 늦어서 어쩔 수 없이 택시, 이 두 가지 정보를 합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음,
어디까지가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주냐면 너무 늦었다까지예요. 그냥 It was so late.
음,
이 정도는 제가 볼 때 완기초도 노력하면 할 수 있다고 보는데 바로 그 지점을 정신적으로 자기가 다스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거를 한꺼풀 더 나아가서 야, 내가 완기초지만 이 구문이 무슨 구문이냐면 so that 구문이거든요.
음, 음, 음,
So 형용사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음, 음,
바로 이 지점이 독해를 할 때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어. 공부 열심히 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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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스피킹 할 때는 so that 알아. 절대 안 나와. 결국에는 it was too late. So 이렇게 나오지 절대로 so that은 안 나오더라고요.
음,
따라서 완기초분들은 it was so late까지 암기하는 것.
음,
두 번째, 그래서 택시 탔어 정도까지. So we had to take a taxi.
음,
이렇게 두 개로 끊어서 암기를 해야지 곧이곧대로 so that을 너무 내가 힘든데 막 나오려고 하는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공부를 재미없게 만들어요.
음,
이게 잘 안 느는 거거든.
음,
이거 이게 이분법적인 공부가 되는 것이 학습 따로 실제 나오는 것 따로가 너무 오래 지속이 되면 영어 회화는 역시 어려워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고 이천이십오 년 일 년은 진짜 여러분 야무지게 해서 진짜 정복해야 되는데 이러한 조절을 잘 못한 채 있는 그대로만 외워가지고는 쉽지 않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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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음.
영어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대부분 많이 있어요. 제 주변도 보면 음. 어, <laughs> 공부는 심지어 안 한다 하들- 할지라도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하죠.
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걸 실제로 하는 게 중요한 건데 항상 이게 효율성과 효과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효과성은 목적에 부합하는가, 효율성은 얼마나 그 목적까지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가, 그러니까 얼마나 능률적인가인데 효과성을 잃은 상태에서 효율성이 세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과녁에서 멀리 떨어지는데 더 빨리 가는 거야.
음. 음. 네. 음. 음.
어, 더 빨리 가는 거야. 맞죠? 그래서 얼마나 적합한 음, 자료와 또 인강으로 또 어떤 선생님을 만나 하는 것이 같은 노력을 했을 때 결국은 내가 일 년이 지나갔는데 도착한 곳이 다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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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김 선생님 만나서 이십 년 동안 <laughs> 넘게 했던 이 회화 뇌정지에서 많이 벗어났고요.
음. 음. 음.
지금은 챗지피티랑 얘기했을 때 대충 알아들어요.
음. 음.
그리고 어저께도 유튜브 봤을 때 대충 알아듣거든요.
음.
예전에 아예 그게 아예 안 됐어요.
음.
벌써 이제 말씀하신 게 다 떠오르는 거, spend less도 떠오르고 spend 그 다음에 뭐 금액 나오고 on 그거 그거 다 떠올라 해서 나 썼을 때 spend 이런 구조를 쓰면 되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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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나오거든요.
음.
이렇게 정말로 어, 가장 바른 방향으로 심지어 우리가 일타백피 얘기했잖아요.
음. 음.
가장 효율적인 것들을 꾹꾹 담아놓은 책.
음. 음. 음.
그리고 선생님께서 정말 이십 년 가까이 누적된 본인이 공부했던 거 플러스 이 교실에서 또 투컴방에서 했던 그 노하우를 집약을 해서 초보분들이 가장 시행착오가 적으면서 원하는 방향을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책과 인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김재우 영어 백을 해서 실력이 늘었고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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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딱 끝났을 때는 뭐야, 나 초, 초보 이제 뛰었는데?
음.
라는, 여러분 그거 딱 내가 초보는 벗어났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기쁨이란 거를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저는 그래서 요즘에 공부가 매우 해피해요. 그래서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음. 음. 음.
요즘에 기대감이 너무 커가지고 <laughs> 커가지고 제가 원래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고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와이프가 좀 놀래고 있는 상태예요.
어, 어.
어. 왜냐면 그게 딱 어느 순간 딱 늘어나는, 딱 느는 게 보이니까 이거 할 수 있겠는데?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어, 할 수 있겠는데 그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 딱 믿고 진짜 일 년만 같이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한국인들에게 영어가 외국어로서 특히 아웃풋 측면에서 어, speaking과 writing 측면에서 잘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제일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도 똑같이 철저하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교육받아가지고 공부를 한 거고, 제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학부 전공도 영어가 전혀 아니었고 늦게 영어를 시작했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를 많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어떤 접근을 해줘야 이 표현이 완전히 내게 된다는 것.
음.
그러니까 내게 돼야지만 입에서 나올 확률이 있는데 아직 내게 덜 됐는데 마치 외워서 이제 뜻을 아니까 내게 됐다라고 짐작하고 이제 쓰려고 하니까 좌절이 먼저 몰려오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런 거를 가장 잘 건드려 주기 때문에 뭐 제가 책을, 책을 쓰기 이전에 이미 사실은 저는 교실과 또 소수정예 수업을 통해서 암암리에 이미 증명을 좀 시켜준 사람이에요.
네, 네.
그걸 이제 다수에게 증명이 되는 수단이 바로 인강과 이제 책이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렇다면 여러분도 믿고 한번 쫓아오면은 좋은 결과가 거의 보장되지 않을까.
예, 반드시 옵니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영어를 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랑 함께.
왕초보분들 화이팅!
감사합니다.